우크라이나 전쟁이 수년간 계속될 수도 있다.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이 육 일 우크라이나에게 전쟁이 몇 달 혹은 몇 년간 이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몇 주간이 전쟁에서 아주 중요한 국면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스톨텐베르그 사무총장은 우리는 장기전에 대비해야만 한다고 강조했는데 앞으로 우크라이나 지원, 대러시아 제재 유지, 나토의 국방력 강화 등이 더욱 강력하게 지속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토 회원국들은 칠 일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는 데 합의하고 다양한 무기 시스템을 제공할 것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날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은 자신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세 가지라며 그것은 바로 무기, 무기, 무기라고 말했습니다.
My agenda is very simple. It has only three items on it. It's weapons, weapons, and weapons.
우크라이나는 이렇게 지금 더 빨리 더 많은 무기를 지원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우크라이나 지원 규모가 총 이조 원을 넘었고 지난 오일 추가적으로 최대 백억 달러, 한화로 천이백억 상당의 군사원조를 추가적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에 자국의 미그기를 지원할 테니 미국의 에프 십육과 같은 미국산 전투기를 지원해달라고 요청했는데 결국 거절당한 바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도 폴란드는 자국이 보유한 미그 이십구 전투기 스물여덟 대 전부를 우크라이나 공군에게 넘기는 것을 추진하면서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려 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폴란드가 미그기를 우크라이나에 넘기면서 자국의 공군력의 공백을 한국산 전투기로 메우게 되는 것입니다. 팔 일 업계에 따르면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관계자를 포함한 한국 고위 대표단이 최근 폴란드를 방문해 폴란드 정부와 에프에이 오십 수출 계획에 대해 논의했다고 했습니다. 대표단은 차관급 인사가 동행할 정도로 비중 있는 인사로 구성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한국이 에프에이 오십을 수출하면 최대 서른두 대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카이가 미국 록히드 마틴과 케이티엑스 투 사업을 통해 만든 초음속 훈련기 티 오십을 기반으로 만든 초음속 다목적 경공격기입니다. 티 오십 자체를 에프 십육 기체를 기반으로 만들어 에프 십육과 호환성이 높아 조종사 훈련과 부품 수급에 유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미 카이는 지난해 십일월에도 슬로바키아, 헝가리 등과 방산협력 증진 방안을 협의한 바 있습니다. 당시 카이와 슬로바키아 국영 방산업체와 에프에이 오십 도입에 관한 업무 협약이 체결되었습니다. 또한 에프에이 오십은 말레이시아 열여덟 대와 세네갈의 세 대 등 수주 논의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이한 관계자는 최근 들어 문의가 많다며 급한 나라들은 언제까지 인도해줄 수 있냐고 물어본다고 했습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전 세계는 군비 증강의 속도를 내고 있는데 이 때문에 현재 국내 방산업계가 분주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팔 일 국내 방산업계에 따르면 최근 동유럽 국가들로부터의 무기 구매 문의가 크게 늘었다고 했습니다. 이들 국가는 그동안 세계 이 위의 무기 수출국인 러시아산 무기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지만 이제는 이를 대체할 곳을 찾고 있는데 한국은 첨단 기술력, 가성비, 해당 지역에 무기체계를 수출했던 이력 등 최고의 조건을 갖추고 있기에 구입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혹을 떼러 갔다가 혹을 붙였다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하면 자신들 바로 앞 국경이 위험하니 막아야 하기에 침공했다고 했는데 지금 러시아와 가장 길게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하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남쪽의 나토 국경을 막으려다가 가장 긴 북쪽 국경에 나토군이 배치되게 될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핀란드는 원래 중립국이었지만 이번에 러시아 행위를 보고서 국방력을 강화시키고 나토에 가입한다면 러시아는 미칠 지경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핀란드는 한국산 무기로 러시아를 상대하려 하고 있습니다. 핀란드는 이천십칠 년 한국의 K9 자주포 마흔여덟 문을 구입한 이후 성능이 만족스럽다며 이후 추가로 십 문을 더 구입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핀란드가 보유 중인 자주포와 견인포 대부분이 구식화되는 시점에서 핀란드 지상군에 지난 십 년간 구매한 무기 중 가장 큰 규모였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핀란드 육군의 가장 핵심적인 전력으로 늘 핀란드군 퍼레이드에는 한국의 K nine 자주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만약 앞으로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해 군 전력을 강화시킨다면 지금의 K nine 자주포 숫자를 늘릴 것으로 예측되면서 앞으로 추가 주문을 예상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번에 한국산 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겠다는 폴란드도 이미 이천십사 년 K nine 자주포 백이십 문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공급하는 계약을 맺고 도입했습니다. 이렇게 러시아를 둘러싼 K nine 자주포 벨트라 불리는 지역의 국가들 폴란드, 에스토니아, 핀란드, 노르웨이, 터키는 러시아의 팽창 정책으로 인해 한국산 K nine 자주포를 도입했습니다. 방산업계는 한국산 K nine 자주포의 유럽 수출길이 열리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준 게 바로 러시아의 군사적 압박 확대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K nine 자주포를 생산하는 한화디펜스는 최근 동유럽 국가들뿐만 아니라 자주포 종주국이라 불리는 영국에까지 수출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최근 영국에 K nine 에이 투 자주포 시안을 제안했는데 무인 포탑화와 운영 인원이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줄이고 독일 자주포와 유사한 성능 발사 및 지속 발사 속도를 낸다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 K nine 자주포와 영국에서 경쟁하는 것은 세계 최강의 자주포라 불리는 판자하우비체 자주포인데 이 자주포는 아시다시피 세계 최강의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판자하우비체 자주포는 독일 연방군을 비롯한 나토군의 주력 자주포로 네덜란드, 이탈리아, 그리스, 크로아티아에서 도입해서 전력화시켰습니다. 그런데 판자하우체 자주포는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려는 동유럽 국가들에게 선택받지 못했습니다. 여기에는 비싼 가격과 낮은 생산력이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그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군의 케이 나인은 탄약보급 장갑차인 케이십과 세트로 팔아도 육십억 원인데 반해 판자하우비체는 대당 가격이 백팔십억 원에 육박했습니다. 또한 케이 나인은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 사태 당시 적포탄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대응 사격을 하며 안정성을 인정받았지만 판자하우비체는 이천십육 년 노르웨이 정부의 동계 필드 테스트에 참가한 두 대가 모두 고장으로 중도 탈락했습니다. 같은 테스트에 참가했던 케이 나인은 한 대만 참가했지만 가볍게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가성비에서도 케이 나인이 뛰어났지만 내구성에서도 압도적이었습니다.
또한 한국형 경공격기 Fa-50의 수출이 활발해지면서 이 분위기가 앞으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은 KF-21 전투기에 AESA 레이더를 시험하고 있는데 지난 삼 일 인천공항에 나타난 오리 주둥이를 내민 한 항공기가 눈에 띄었습니다. 이것은 보잉 칠삼칠 여객기를 개조해서 만든 KF-21 AESA 레이더 시험기였습니다. AESA 레이더를 장착해 시험하기 전에 다양한 환경에서 사전 테스트를 하는 것으로 국내 무기 개발에서 시험 항공기를 운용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시험 항공기 내부에는 총 아홉 개 각종 운용시험 콘솔이 설치돼 비행 중 각종 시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데 비행시험은 내년 사월까지 총 오십여 차례에 걸쳐 이뤄지며 육십이 개 항목을 테스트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일월 한 인도네시아 매체는 케이에프 이십일용 AESA 레이더 성능이 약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것은 지난 국방기술진흥연구소의 국가별 과학기술 수준 보고서가 근거가 되었는데 여기서 레이더 분야의 선진국과 기술 격차를 좁히기 위해 전략적 투자가 필요하다고 말한 것을 한국의 AESA 레이더 성능이 약하다고 결론을 내려 보도한 것입니다. 또한 이 매체는 레이더 우주무기 체계 등 십일 종의 무기체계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부족한 것으로 평가된다고 깎아내렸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한국은 십 년간의 집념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AESA 레이더를 개발해냈고 무려 미국의 에프 이십이급 AESA 레이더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세계 최고의 기술을 자랑하는 이스라엘 방산업체가 공동 개발을 하자는 제안을 받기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공동개발국이라고 하지만 한국이 원천 기술을 주지 않자 시샘이 나서 이런 보도를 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우리 AESA 레이더를 개발한 개발진은 한국산 AESA 레이더는 중국이나 러시아제보다 성능이 훨씬 우수하다고 했습니다. 이 AESA 레이더 덕분에 케이에프 이십일은 북한 전투기는 물론 중국 및 러시아 전투기보다 먼저 보고 먼저 미사일을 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KAI 관계자는 KF-21 AESA 레이더에는 공개할 수 없는 비밀 사항이 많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기술로 만든 AESA 레이더는 놀랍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최근 국방과학연구소는 스텔스 전투기 탐지가 가능한 양자 레이더 핵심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양자 역학적 원리를 이용한 이른바 자성체 기반의 양자 주파수 변환 기술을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오일 밝혔습니다. 이것은 양자 레이더 원천 기술 개발에 첫걸음을 뗀 것으로 장거리 탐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핵심 기술을 확보했다는 의미라고 국방과학연구소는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한 국내 네티즌은 인도네시아가 KF-21 AESA 레이더 성능이 약하다고 지적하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 주는 전투기에는 중국산 레이더를 달아주자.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